1번에 reflective, reflect가 자꾸 말씀드리지만 원래는 거울에 반사하다라는 뜻이죠. 과학적 용어로 이게 거울에서 반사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반사해서 자기 성찰하다의 뜻도 되고요. 자기 반성하다의 의미 되고요. 그 다음에 숙고하다라는 뜻도 돼. 숙고하다는 게 뭐냐면 되게 되게 깊숙이 아주 신중하게 생각하는 거를 자기 숙고하다는 말을 쓰죠. reflect가 됩니다. 거울에 비친 여러분들 모습을 보고 반성하는 거 생각하시면 돼요. 네, 반사하다는 뜻에서. 잘 안 까먹습니다. 모르는 단어 없고요. undergraduate 대학원생이 되겠죠. under 아, 대학원생이란다. 학부생. Graduate가 졸업했다는 뜻에서 대학원생이고요. undergraduate 하면 그 밑에 있다는 뜻에서 학부생이 됩니다. 대학교 애들, 대학교 애들. 딴 거는 없죠. 단어가 없다. Perspective number 3, 3번. Perspective가 돼서 관점이 되겠죠. 같은 뜻은 point of view가 됩니다. Number 4, hassle이라고 발음이 되고요. Hassle. 밑에 있네요. 되게 귀찮은 일이에요. 맞아요. 짜증나고 귀찮은 거. Hassle. 되게 부정적 단어 뜻이니까 알아두시고요. 5번은 demonstrate가 돼서요. 아까 물어봤던 것 같아요. 누구한테. Demonstrate가 나타내다, 드러내다, 뭐 나타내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demonstration 하면 드러내는 거, 표시, 표현 이런 뜻이 됩니다. 바깥으로 드러내는 거예요. 모르는 단어 없어요. 얘도 뭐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지가 않네요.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 첫 번째 문장 해석하면서 쭉 나갑니다. 똑같이 끊어갑니다. 자, 하나는 끊어읽기의 절대 원칙은 뭐냐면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이루어지는 앞에서 무조건 끊기예요. 이건 무조건 명심하세요. 전치사 앞에서 무조건 끊어야 돼요. 자, 하나는 얘가 주어가 되겠죠. 가장 강력한 도구들 중에 하나는 뭐 할 수 있는, 발견할 수 있는 의미를 우리의 삶에서 이다. 자기 성찰적 일기 쓴, journaling 하면 일기가, 아니, journaling이 돼서 일기를 쓰는 것이라는 동명사입니다. 일기를 쓰는 그 행위를 뜻합니다.
자기 성찰적 일기 쓰기이다. 얘는 무슨 말이냐면 이 하이픈으로 부연 설명해 주는 겁니다. Thinking back, 뒤를 돌아보래요. 그리고 써보래요. 뭐에 대해서? 무엇이 발생했는지 우리에 대해서. 자, 제 생각에는 뭐예요? Reflective journaling이란 걸 이제 하고 싶어요. Journaling. 자, 자기 성찰적 일기를 쓰고 싶은데 그게 무슨 말이냐라고 얘기했더니 생각해봐서 thinking back, 뒤를 다시 생각해봐서 어떻게 되냐면 글로 그걸 써보라는 거야. 뭐 이게 끝이지 뭐. 그럼 reflective journaling에 대한 설명이죠. 그럼 또 재밌다, 이거 봐라. reflective가 무슨 뜻이냐? 자기 성찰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 이 thinking back이야. 얘랑 얘랑 똑같은 말이야. 저널이 뭐냐? 얘랑 얘랑 똑같아. writing이랑. 똑같은 말을 이런 식으로 달리 그냥 표현했다는 거죠. 풀어 설명한 거밖에 안 돼요. 그럴 때 여러분들 여기 요 하이픈이 그럴 때 쓰여요. 앞에 나오는 좀 추상적인 명사를요, 보충 설명해주는 표현이에요. 자, 1990년도에 스탠포드 대학교 조사자들은 물었다. 학생들에게 어디에 있는 봄방학 중에 있는 대학생들에게 일기를 쓰도록 요청했다. 뭐에 대해서? 그들의 가장 중요한 개인적 가치와 그들의 매일매일 활동들에 대해서 써보라고 요청을 했죠. 그러면 여기서는 일단 일기를 먼저 써야 됩니다. 저널하라는 게 중요하고요. 뭐에 대해서? Personal value. 개인적인 가치와 매일매일의 행동에 대해서 써보라고 얘기를 했네요. 이게 일단은 써보라는 게 중요하잖아. 개인적인 가치를 뭐 생각해보라는 것도 아니야. 써보래. 저널이라는 단어는 여기서 중요한 거야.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은 요청받았다. 써야만 한다고. 뭐에 대해서? 오직 좋은 것들에 대해서. 이 좋은 것들은 우연히 그들에게 그날에 발생한 거야. 그들에게 발생했던 좋은 것들에 대해서 쓰래. 여기서는 good thing이야. 여기서는 write. 똑같은 말을 이렇게 썼네요. 네, 저널이랑 write랑 여기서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같은 말이라고요, 그냥. 그러면 차이는 personal value, 자기 가치에 대해서 써보란 거냐, good thing을 써보란 거면, 그럼 여기서 딱 보기에 뭐랑 연결돼야 돼? 이게 얘랑 또 똑같은 말이지. reflective라는 게 자기 가치를 자꾸 생각해보는 게 reflective의 개념이야. 자기 가치가 도대체 얼마나 있을까를 숙고해보는 거야. 난 이렇게 소중한 친구인데, 난 이렇게 잘날 수 있는데, 난 되게 이런 쪽에서 잘난 친구인데, 나는 어떤 놈이지? 이렇게 생각하는 게 personal value에 대해서 가치를 높이는 친구죠. 그게 reflective한 사람이에요.
몰라. 여기 밑에는 다른 내용 얘기 나오면 안 된다. 3주 후에 그 학생들은 어떤 학생들? 썼었던 학생들. 뭐에 대해서? 그들의 가치에 대해서 썼었던 학생들은 더 행복하고 더 건강하고 더 자신감이 있어. 뭐에 대해서? 그들의 능력에 대해서 뭐를? 스트레스를 다룰 수 있는 뭐보다? The ones. 예, 사람들보다 어떤 사람들? 오직 집중했었어. 좋은 것들에만 집중했었던 사람들보다 여기 어떤 사람들? 자기의 가치에 대해서 심사숙고했었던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됐다? 어우, 더 행복해. 너무 행복해. 어우, 건강해져. 이렇게 되는 거죠. 넘어갑니다. 심사, 자기 성찰함으로써 뭐에 대해서 어떻게 그들의 매일의 삶이 지탱했는지, 그들의 가치를 지탱했는지에서 심사숙고함으로써 학생들은 얻었었다. 새로운 관점을 뭐에 대한 이러한 활동과 선택들에 대한 new perspective를 갖게 됐다는 게 되게 중요하죠. 새로운 관점을 갖게 됐어요. 왜 관점을 갖게 됐다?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돼? Reflecting 함으로써. 이렇게. 자기 자신의 가치에 대해서 value까지 써놓게. 자기 자신의 가진 가치에 대해서 심사숙고함으로써 새로운 네, 관점을 가지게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작은 스트레스와 그리고 귀찮은 일은 지금 나타나는 표시가 되었어. 그들 가치에, 행동에서의 그들 가치에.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가 있어야 돼? 약간의 뭐가 있어야 돼? 스트레스도 있어야 돼. 약간의 짜증나고 귀찮은 것들도 있어야 왼쪽이 어떻게 된다? 자기 가치를 실현할 수가 있게 됩니다. 요거 두 개 바꾸시는 게 나을 것 같다. 왜냐면 뒤에 happier, healthier인데 얘가 반대말이기 때문에 왼쪽으로 가고 가치는 계속 가치가 오른쪽에 떨어지는 게 낫겠네요. 자기가 스트레스의 과정을 통해서 귀찮은 일도 통해서 자기의 가치를 계속해서 뭐 한다? 여기서 키워드가 무조건 뭐가 나와야 돼? 자기 성찰이 무조건 나와야 돼. 자기 성찰을 함으로써 계속 발전이 이루어질 수 있게 됐다라는 말입니다. 갑자기 그들의 삶은 가득 찼어. 뭐로? 의미 있는 활동으로 가득 찼어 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왼쪽은 그들의 삶이, 오른쪽을 네, meaningful activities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냥 정리하는데 얘는 별로 로직으로 나올 건 없어요. 자, 그리고 모든 것은 그들이 해야만 했던 모든 것을 이렇게 꾸며주죠. 그들이 해야만 했던 모든 것은 자기 성찰하는 거야. 그리고 쓰는 거야. 그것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다시 reframing. 자기 다시 틀을 짜게 되는데 그들의 경험을 다시 재가공하게 됩니다. 뭘 가지고? 그들의 개인적인 가치를 가지고. 개인적인 가치가 자기 성찰 과정을 통해서 드러나게 됩니다. 이걸 통해서 어떻게 된다? 예, 다시 긍정적으로 다시 판을 짠대요. 그러니까 이게 인생을 되게 긍정적으로 다시 살아가게 된다라는 말이 된 거야. 그래서 주제 문장은 뭐가 돼야 되냐면요. reflect가 무조건 나와야 돼요. 성찰해야 되는데 뭘 성찰해야 되냐면요. 개인적인 자기가 갖고 있는 가치에 대해서 예, 자기 성찰함으로써 뭐 하게 된다? 새로운 관점을 얻게 된다. 인생에 대해서 새로운 관점으로 다시 접근할 수가 있게 되기 때문에 자기 성찰하는 것의 이점에 대한 설명입니다. 간단하게요. 자기 성찰해봐라. 그러면 너 엄청난 발전 이루어지고 너 행복하고 너 되게 잘나고 너 되게 자신감 있고 너 되게 잘 풀려 이 뜻입니다. 그냥. 까지 됐죠? 자, one이 주어고 동사가 엄청 멀기 때문에 얘는 반드시 알아두고 있어야 되겠죠. <clears throat> lives에 현혹되지 마시고요. 1번 What was happened to us? 1번 무엇이, 여기서는 의문사입니다. 무엇이 has happened 발생했었는지 간접 의문을 보시면 되겠죠. 무엇이 뭐뭐 했는지. 역시 여기서는 문법 문제는 안 나올 거예요. 네. 이 사람들은 자기가 질문한 게 아니라 요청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be asked to 부정사를 쓰게 됩니다. 뭐뭐 하라고 요청받았다. 그 다음 세 번째 had written 썼었던 사람들이 그 이후에 과거에 행복해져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명백하게 과거 완료를 안 쓰면 안 돼요. 썼었던 게 먼저고 더 행복해진 건 뒤에 일이죠. 그 무조건 대과거를 쓰셔야 되는 자리입니다. How 주동이 됩니다. 어떻게 활동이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돼서 역시 간접 의문문, 순서는 의주동.
자, 스트레스하고 hassles하고 복수니까 were를 썼고요. 중요한 건 아니고요. Be full of 뭐뭐로 가득 차다라는 뜻이죠. 얘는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 잘 보세요. All I have to do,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얘를 꾸며 is do 이렇게 써. 여기에 동사 동사 두 개 연달아 나와. 여기 to가 생략된 형태로 항상 나와. 그러니까 이걸 그냥 외워. All I have to do is do 이렇게. All I have to do is do. 비슷한 형태로 what I can do is do 이렇게 뒀어. What I can do가 얘가 얘를 꾸며주지. What I can do is do 이렇게 또 to부정사 안 써. 그냥 동사 동사 두 개가 연달아 나오는 형태처럼 보여. 얘는 좀 외워두고 있어야 돼. 따로 여기까지 볼게요.